여러분, 세탁과 건조를 따로 해야 해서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낭비되시죠? 한 번에 세탁하고 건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셨다면 꼭 들어보세요. 매번 세탁이 끝날 때마다 또 건조기에 옮겨야 하고 그럴 때마다 귀찮고 불편한 경험 모두 공감하시죠? 여전히 세탁물 이동에 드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제 그런 번거로움을 끝낼 때가 왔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세탁기는 one solution으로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해주죠. 세탁물이 끝난 후 자동으로 건조도 되니까 더 이상 옮길 필요가 없어요. 손끝으로 음성 인식으로 제어까지 가능해서 정말 스마트한 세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혁신적인 제품은 한정된 수량만 판매 중이니 재고가 소진되면 더 이상 구매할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에서 특별 할인 가격으로 삼성 비스포크 세탁기를 만나보세요. 한정 수량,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매는 지금 바로.